친구들 안녕. 선생님은 중고등부 주일학교 김한정 효주 안스 선생님입니다. 아무도 없으니까 나 혼자 해야지. <laughs> 아, 우리 원래는 구월 달부터 중고등부 주일학교를 다시 재개를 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이 코로나가 또 터지는 바람에 너희들을 또 못 만나게 돼가지고 선생님, 아, 진짜 너무 슬프다. 근데 이거 말고 너무 슬프지만 너희를 위해 선생님이 준비한 게 하나가 있어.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이 뭐냐? 바로 성경 구절로 이루어진 카톡 프사입니다. 얘들아, 화를 같이 해주고 있지? <laughs> 창피하네 갑자기. 어, 너네가 성당에 못 나오는 기간 동안 당연히 어, 독서라든지 복음, 뭐 성경 다, 당연히 다 읽겠지만 구절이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잘 헷갈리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들이 으쌰으쌰 모아서 성경 구절을 만들었습니다. 카톡 프사로 만들었고, 어, 이거는 영상이 올라가면 너네가 캡처를 할 수가 있을 거야. 근데 혹시라도 캡처분이 아니라 너네가 캡처하는 그 내용이 아니라 원본 파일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각 학년 선생님들께 부탁을 하면 원본을 보내드립니다. 어, 너네가 이 영상을 보고 꼭 한 명이라도 <laughs> 프사 영상을 해줬으면 좋겠는 게 선생님 커다란 큰 바람이야. <laughs> 그리고 아프지 말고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너네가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만 보낼 수 있, 즐거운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할게. 안녕. <laughs> 못하겠어요, 지선쌤.